진주시 K기업가 정신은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정책입니다. 진주성 전투는 일본의 침략에 군사적인 저항과 힘을 보여준 김시민 장군과 그의 부하들, 히어로적인 행동은 역사적으로 길이어져 왔습니다. 진주성 아래 남강 여울 흐르며 수려한 풍경에 내 마음 흘러가네. 시원한 물결 소리에 희망이 꿈틀. 진양호 하모 모노레일은 진주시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인 진양호에 이십 인승 한대 레일 길이 백삼 미터 무료 운행. 진주 철도문화공원은 옛 철도 기차역을 개조하여 조성된 문화공원입니다. 이곳은 철도 역사와 문화를 전시하고 체험할 수 있는 장소. 진주 월아산 국가정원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전통적인 한국 정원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진주시 AAV Autonomous Aerial Vehicle 정책은 무인 항공기 기술을 활용하여 도시 발전과 국토 안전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남강유둥축제는 진주시에서 개최되는 전통적인 축제입니다. 축제 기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까지 십오 일간에는 다양한 이벤트와 공연이 진행되며 지역 경제 활성화와 지역 사회 화합에 기여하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진주시에서 정성껏 준비한 축제, 즐겁게 즐기고 건강하게 행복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천 항공 테마카페 봄뿌리.